하늘레벨 컨텐츠! 제가 바야흐로 1년 전에 했었던 컨텐츠가 있었단 말이지요. 배그에서 말을 안 하고 한 글자만 사용해서 소통을 하는 건데요. 자, 그럼 여기서 정해야 돼. 우리가 진짜 닉네임 뒤에 있는 한 글자로 할지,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한 글자로 할지.
아니면 우리가 정해주는 거 어때? 사다리 타기 같은 거 해서?
어.
괜찮지 않아?
사다리 타기 좋다.
거기다가 좀 약간 갖가지를 좀 적어서 거기서 걸리는 거 하자, 한 명씩. 양이랑 멍은 무조건 넣자.
자, 그러면 우리 몇 개로 할까?
4명이니까 6개로 해서 종류는 양 줬자, 양.
양, 양.
멍. 또 뭐 할까? 끼 하자, 끼.
끼끼 끼끼.
큐? 큐 넣자고?
야, 진짜 개극혐이다.
아, 이거 모두가 벌칙 아니야 이거?
그럼 오늘 뭐 벌칙 날이야. <laughs> 그럼 아 어때?
좀. <laughs>
아 무난하게 아.
아, 별론데?
그럼 앙 어때? 앙?
별로.
<laughs>
아, 와, 오늘 앙앙대는 누군가를 볼 수 있는 거야?
미친, 앙앙대는 누군가는 뭐야?
썸네일각다.
자, 그럼 천천히 보도록 할까요? 김럭키 짜라자라잔 짠 짜라자라잔 짠 띠.
아니, 러기가 또 끼가 걸렸네.
자, 포요 따라자라잔 짠 짜라자라잔 짠
악만 아니면 돼. 악만 아니면 돼.
제발 제발 제발.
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오! 나만 아니면 돼.
자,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김럭키는 끼, 윤이샘은 따, 연다는 슈, 포요는 앙! 입니다. 야, 40초 뒤에 큰 거 온다. 야, 숨 참아. 야, 썸네일각 벌써 잡혔다 이거. 야.
미안해 포요야. 난 너가 그렇게 안 해도 난 이미 내 썸네일 구도가 나왔어.
아, 진짜 절대 안 떨어지고 싶다.
그러면서 나한테 따라오기 눌러놨네.
<laughs>
좀 멀리 가야겠다. 얘기 많이 들으려면.
포요야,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어?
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.
왜 내가 진짜 나 오늘 럭키 끼끼 하는 거 놀리려고.
아, 우리 가자!
끼끼끼 끼끼 끼끼
슉슉슉슉슉.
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 따따따 따따따따.
끼끼끼.
슉슉.
포요야, 뒤지고 싶지 않단 말해라.
말해라 너.
너 빨리 말해라.
따따따따따.
아, 끼끼끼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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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발로마 슉, 슉, 슉,
따따따따.
끼끼끼끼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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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어, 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. 어, 끼끼끼
앙앙앙앙앙.
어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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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끼끼끼끼끼 끼끼끼.
아따따따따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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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<laughs> 끼끼끼 끼끼끼끼끼 끼. 니 끼끼끼.
아, 따따따따따따따따.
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끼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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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끼끼 끼 끼 끼 끼 끼 끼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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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끼 힐 좀 해줘. 매직킷 좀 줘. 끼끼끼 끼끼 끼 끼끼끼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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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끼끼끼끼 끼끼끼끼 끼끼 끼끼끼끼
따. 따따따따따.
슉,
끼끼끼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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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끼끼끼끼 끼끼끼 끼끼끼 끼끼끼
슉, 슉,
끼끼끼 끼끼끼 끼끼 끼끼끼끼끼끼끼 끼끼
슉, 슉,
끼끼끼끼
슉, 슉,
끼끼끼끼
슉,
끼끼끼끼 끼끼끼.
아,
슉,
끼끼끼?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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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슉,
응? 응?
슉, 슉,
끼끼! 끼끼끼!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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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우리 각자의 언어로 훈수하자. 끼끼끼끼끼 끼끼끼끼
슉.
끼끼끼끼끼 끼끼 끼끼끼끼끼끼 끼끼끼 끼끼끼 끼끼끼끼끼끼끼 끼끼끼끼 끼끼끼끼.
이거 핵 아니?
아니 어떻게 한 거야?
어.
싸움 바로.
그놈이다.
아, 저게 안 되냐. 어, 내렸다.
안녕하세요.
뭐. 아, 그걸 두더지 잡기인데?
내가 왼쪽에서 나올지 오른쪽에서 나올지 맞춰봐.
오!
어어어.
앞에! 아, 진짜 아깝다. 데스캠 한번 보자.
하나 보려고.
한 명 드르륵 한 거 아니야?
그냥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우리가 한꺼번에 다 잘한 거였네.
아, 그냥 우리가 못한 거네.
맞아요. 아, 이 사람들이 잘한 거였네.
어쩔 수 없구만. 12시 다 됐으니까 오늘은 해산하자.
오케이.
네.
고생했어.
오케이. 너무 아쉽다.
빠빵.
아하.
고생했어.